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더 넓은 도로차 우선, 좌회전차보다는 직진차 우선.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저한 선진입. 현저한 선진입이라는 것은 내가 들어갈 때 차가 없었거나 아주 멀리 있었는데 상대차가 교차로 오기 전에 내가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을 걸 생각했는데 상대차가 엄청나게 빨리 달려와서 부딪혔다. 그런 경우에는 엄청나게 빨리 달려온 차의 과실을 백 퍼센트로 볼 때도 있습니다. 또 상대차가 제법 멀리 있어 보이지만 어, 저 차 속도가 심상치 않다. 그럴 땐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예 당연히 브레이크 잡겠지 하면서 들어갔을 때 그런 경우는 넓은 도로차가 속도가 빨랐으면 그쪽 차의 잘못을 칠, 팔십, 좁은 도로의 차의 잘못을 이십, 삼십 볼 수도 있고요. 그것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양쪽 도로의 넓이가 같을 때 그때는 우측 도로에서 온 차가 우선이라 그랬죠. 그런데 왜 우측 도로일까? 합리적인 연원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운전석이 왼쪽에 있으니까 운전자를 보호하기 위함이다. 거기서 우측차 우선이 나왔다 그러는데요. 그러나 지금에 있어서는 과연 우측차 우선이 반드시 우선해야 되는가? 외국에서 타다가 수입해 들어온 차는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는 차들도 가끔 있죠. 따라서 운전대 위치에 따라서 우선권을 주는 것은 누구나 수긍할 수 있을 정도의 합리적이라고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지켜야 된다는 말이 있듯이 도로교통법에 나와 있다. 도로교통법 이십육 조에 나와 있으니까 도로 넓이가 같을 때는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우선이다 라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경찰과 보험사는 주택가 골목길에서 사고일 때 거의 무조건 우측 도로 차에게 우선권을 주고 있습니다. 법원에서 어떡할까요? 법원은 우측 도로 우선의 원칙을 적용할 때도 있지만 적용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왜일까요? 우측차 우선은요, 서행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서행해야 돼요. 천천히 가야 돼요. 둘 다 천천히 갈 때, 둘 다 천천히 천천히. 어, 이럴 때 누가 먼저 가야 되지? 그럴 때는 오른쪽 차 먼저 가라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사고 어떻게 나나요? 서행하지 않아서 사고 납니다. 법원에서는 속도를 중심으로 누가 더 많이 잘못했는지를 판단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팟캐스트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